안녕하세요. 에픽썬입니다. 일요일 아침이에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기차를 타고 서울에서 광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내려가서 멋진 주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주에 도착해서 저의 애마에 올라탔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요, 곡성입니다. 섬진강 기차마을이라고 불리우는 전라남도 곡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곡성에 가면 그 섬진강 줄기를 따라서 드라이브를 아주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춰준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재밌는 주행을 좀 드라이브를 해볼 거고요. 또 곡성에 그 바이크 카페가 또 생겼습니다. 곡만장, 곡성 만남의 광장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가서 브런치를 먹고 그렇게 먼저 곡성의 일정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다. 저기 앞에 곡성 시내가 보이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곡만장에 도착했습니다. 커피 브런치라고 써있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곡만장도 아주 이쁘게 만들어놨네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베넬리. 야, 이게 언제적 사니오 카세트테이프. 이야. 자, 곡만장에서 브런치를 다 먹고 곡성의 메타세콰이어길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그 곡성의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그 영화 곡성, 그 무서운 영화죠. <laughs> 그 곡성에서 주연 배우 곽도원 씨가 극중에 그 본인의 딸을 태우고 오토바이를 타고 달렸던 길이 바로 이 길입니다. 아, 영화 촬영할 만하네요. 아, 정말 완전 메타세콰이어 터널이에요, 터널. 이야. 아, 좋다. 저쪽 앞에 한옥이 보이시죠? 저 한옥이 카페입니다. 제가 알기로. 아, 이쁘다. 자, 호곡 도깨비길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야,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야. 와, 씨.
아, 이거 보십시오. 아름다운 섬진강과 함께 다시 복귀하고 있습니다. 강도 실컷 즐기고 또 이 산림욕도 실컷 즐기면서 정말 이 바이크를 다시 타기를 잘했다 라는 생각이 또 한 번 들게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즐거운 영상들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